조종된 자의 선택, 돈 없이도 조직 스토킹을 지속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조종된 자의 선택. 돈 없이도 조직 스토킹을 지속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어느 날 한 평범한 도시의 한 구석에서 특별한 이야기가 펼쳐졌다. 주인공은 김철수, 이 도시에 사는 삼십 대 싱글 남성. 그는 자신의 일상 속에서 느닷없이 나타난 가해자들의 집착에 휘말리게 된다. 이들은 마치 한편의 이상한 드라마의 캐릭터처럼 김철수를 조롱하듯 쫓아오며 지속적인 괴롭힘을 가했다. 가해자들은 매일같이 김철수가 가는 장소에 대한 정보를 놓고 충돌하는 듯했다. 오늘은 그가 자주 가는 카페에서, 어제는 동네 공원에서 마치 미리 짜인 스케줄처럼 그를 괴롭혔다. 그들은 서로의 협동 없는 무언가의 조종을 받는 것처럼 보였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이상한 슬로건을 내세우며 세상에서 가장 유치한 애정 표현을 폭력적으로 드러냈다. 김철수는 한동안 그들의 행동에 당혹스러웠지만 이내 그들의 집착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를 깨닫기 시작했다. 돈이 없는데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 철수는 한숨을 쉬며 이 조롱당한 관련자들을 웃음거리로 만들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